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김동수입니다.
안영찬입니다.
여러분들 지난 5월 11일이 입양의 날이었는데요. 혹시 알고 계십니까? 입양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알아보니까 국내 입양이 그래도 굉장히 많이 활성화되어 있더라고요.
예. 예, 우리나라에.
예, 그래서 여자 아이들은 이렇게 입양하려는 양부모들이 많으시고, 그렇게 그 입양 기간에 보호하고 있는 아이들이 부족을 해가지고 여자 아이들을 입양하려면 좀 기다려야 된대요.
음, 음, 음. 아,
근데 엽기적인 것은 남자 아이들은 입양하려고 하는 양부모님들이 별로 없으셔가지고 남자 아이들을 입양하겠다는 분들은 많지 않으시대요.
네.
그래가지고 아직도 남자 아이들은 해외로, 옛날에는 대를 잇는다 그래서 남자 아이를 입양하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그거보다는 그런 것 같아요, 교수님.
음, 음,
이쁘게 키워보겠다 이런 마음으로 여자아이를 입양하시는 분들이 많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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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자아이를 또 키울 때 저도 여자 딸만 둘 키워봤는데 어떻습니까?
네, 딸 아들입니다.
딸입니까? 아들입니까? 딸, 아들?
네.
아, <laughs> 저는 딸이 아파인데요.
<laughs> 네.
역시 딸을 키울 때는 아이들이 애교도 좀 많지 않나요?
아무래도 그렇죠, 교수님.
네, 그렇습니다. 자, 과거에는 말이죠. 아이가 없으면 그 대를 잇는다고 해서 남자아이들을 많이 입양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
네, 그런데 요즘은 오히려 여자아이 입양하는 것이 상당히 인기가 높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네요.
주로 입양의 목적이 그거였죠. 예.
오늘 민법쇼 시간에는 양자의 입양과 또 양자를 입양했는데 그 부모가 이혼을 하고 또 재혼으로 했는데 또 그 양부모가 사망을 했다면 과연 상속권이 인정되는가? 상당히 여러분들 복잡하시죠? 무슨 얘기인가? 이런 내용에 대해서 법률 전문가이신 안영찬 교수님과 함께 보따리를 풀어보겠습니다. 요즘 입양한 후 이혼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떻습니까?
아무래도 그렇죠. 제가 2017년도 통계만 뽑았는데요. 한 해 26만 쌍이 혼인을 하시고 10만 쌍 이상이 이혼을 하세요.
예. 아, 이혼율이 없네.
그러면 거의 그 산술 비교하면 40%가 넘다고 봐야 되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그 안에 입양하시고 나서 이혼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포함될 것으로 예상은 되죠. 근데 정확한 통계는 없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아무튼 이혼율이 그렇게 높다면 아이가 없어서 입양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혼하시는 분 가정들도 굉장히 많을 것으로 예상이 돼요.
아니, 그러면 아이들을 양부모가 입양을 한 후에 그 양부모가 이혼을 했다.
네. 예.
그럼 또 그 아이들은 상처가 크겠는데? 그 아이들을 어떻게 방치하죠?
그죠. 상처도 크고, 근데 저는 문제가 뭐냐면 사회가 그런 문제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뭐 우리가 뉴스에 이슈화된 적도 없고 또 뭐 통계 자체도 없는 상태고.
네.
근데 요즘에는 보통 보면 뭐 친부모가 아이를 학대했다, 그죠? 뭐 친부모가 입양하면서 네가 키워라, 내가 키워라, 아이가 방치돼가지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막 키우고, 그래서 막 소년가장, 소녀가장 그런 얘기 많잖아요, 교수님, 그죠?
그렇죠. 예.
근데 입양한 아이는 아마 더 큰 예, 친자식도 그런데 상처도 많이 받고 전혀 보호도 받지 못하고 케어도 못 받는 그런 아주 극심한 어려운 상태에 이렇게 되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더 상처받을 것 같아요. 친자식도 그런데. 예. 예.
저는 우리 사회가 그런 아이들에 대해서도 이제는 관심을 가져야 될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가져요.
민법상 입양의 그 효력, 우리 이제 법률적으로 본다면 민법상 입양의 그런 효력이 있잖아요.
예.
그런 효력에 대해서 한번 좀 간략하게 좀 말씀해 주시죠.
우리 민법 882조의 2에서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예.
1항에서 이렇게 규정됐습니다. 양자는 입양된 때로부터 양부모의 친생자와 같은 지위를 가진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음,
따라서 입양을 받은 양자도 친생자와 동일하게 부양의 의무의 대상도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동거의 의무의 대상도 되고, 또 만약에 양부모가 사망을 했다면 상속권도 인정이 된다라고 882조 2에 규정을 두고 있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입양을 하려면 이제 가정법원에다가 그 입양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예. 근데 이게 또 문제가 있어요, 교수님.
음,
가끔 이렇게 제가 입양의 날도 이렇게 특집 방송 같은 데 들어오면 해외는 입양이 활성화되어 있는데 우리나라는 왜 이렇게 입양이 안 되느냐, 뭐 이런 문제에 대해서 말이 많던데, 근데 미국 같은 나라는 양자들에 대한 상속권을 제한할 수 있나 봐요.
예. 음, 음, 음. 아, 양자들은 상속 못 받는다?
예, 그러니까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성년, 미성년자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만 부양의 의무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그 아이의 양자 아이의 상속권 같은 거를 제한할 수가 있기 때문에 고등학교 졸업하면서 집에서 쫓겨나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아. 그런데 미국에서는 만 20세만 되면은 너희들이 알아서 인생 살아라 그런 거 아니에요?
예, 그런 건데, 그러니까 이제 결국 뭐냐면 우리나라는 지금 이 882조 2 때문에 양자를 입양하더라도 친자와 똑같은 동일한 지위가 되니까 아이를 입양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내 친자식이 피해를 보게 된다는 거죠.
음, 음, 음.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죠? 그러니까는 오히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양자를 입양하더라도 그 아이의 상속권을 제한할 수가 있으니까 내 친자식에는
음. 친자식한테만 상속권을 주겠다.
피해를 주질 않으니까 오히려 그런 제도가 입양을 이렇게 활성화시키는 제도 중에 하나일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또 뭐 문제점도 있을 수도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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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양을 했다가 또 입양을 안 하는 경우 있잖아. 입양시켰다가 나 입양 안 하겠다.
네.
그게 파양이잖아요.
예. 예, 파양이죠.
입양의 반대는 파양인데, 그럼 민법상 협의를 통해서 파양이 가능합니까?
예. 협의로 파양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양부모와 양자 간의 파양이 이루어질 수 있나?
예, 파양할 수 있죠. 근데 문제는 이제 협의로 파양할 수도 있고 재판상으로도 파양할 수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예를 들어 가지고 만약에 입양해놓고 아이를 막 방치하거나 그러면 뭐 이제 파양해달라고 재판상 청구할 수도 있고요.
음, 음,
원칙적으로는 양부모하고 양자하고 협의를 통해서 이혼할 수 있거든요. 그건 이제 898조의 규정, 파양할 수 있는데 898조 규정이 있는데 제가 읽어보면 양부모와 양자는 협의하여 파양할 수 있다.
네. 음, 음, 음,
다만 양자가 미성년자 또는 피성년 후견인 경우엔 그러하지 아니한다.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양자가 미성년자인 경우에는 협의로도 파양을 못하는 거죠.
음.
그러하지 아니하니까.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다만 양자가 성년자가 되면 그때는 양부모와 협의해가지고 우리 더 이상 자식 안 하겠습니다 라는 의미에서 파양을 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음, 파양할 수 있다. 미성년자는 파양이 안 되는구나.
파양을 이제 뭐 재판상으로는 할 수 있지만 협의 파양은 안 되는 거죠.
예. 협의는 안 된다. 자, 그러면 피성년 후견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게 또 법률 용어인데 법이 바뀌었잖아요. 몇 년 전에 민법이.
예.
이게 바로 피성년 후견인은 금치산자를 얘기하나요?
과거에 이제 금치산자 유사한 제도죠.
그러니까 금치산자를 피성년 후견인이라고.
예, 예.
자, 그러면 이렇게 오늘 양부모가 입양을 해서 입양을 한 이후에 양부모가 이혼을 했어.
예, 예.
그리고 한 사람이 또 재혼을 했어.
네.
그리고 이제 사망한 그런 사실관계를 교수님이 직접 한번 쭉 설명 좀 해주시죠.
네. 그냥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철수라는 분하고 영희라는 분하고 두 분이 결혼했어요.
음, 음, 음,
결혼하셨는데 두 분 사이에 아이가 없는 거죠.
음.
그러니까 아이가 없으면 이제 막 부부싸움도 그러겠죠.
가정불화가 생기겠죠?
그죠? 가정 불화 생기죠. 그죠?
음, 음, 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입양기관에 가서 아이를, 남의 자식을 입양하는데 그 아이 이름이 현수거든요.
음,
근데 문제는 그 아이를 입양했는데도 불구하고 가정 불화가 끊이질 않아가지고요. 결국은 그 두 부모가 이혼을 하게 되죠.
음.
보통 이혼하게 되면 남자들은 보통 뭐 하죠, 교수님? 술 먹나요? <laughs> 그래서 그냥
<laughs> 아니, 그러면 그렇게 철수가
철수와 영희죠, 그죠?
철수와 영인데 현수를 입양했다는 거 아니야?
예.
그리고 이혼했어?
예, 철수 이혼했죠, 그죠? 그래서 철수 이혼하니까 이 아이는 완전히 뭐 낙동강 오리알이 되는 거죠.
그러네.
뭐 이 아이는 뭐 어디 갈 데도 없이 떠돌고 뭐 이런 분위기인 거고, 철수는 그냥 뭐 혼자 술 먹고 혼자 살고, 근데 영희는 이제 좋은 분을 만나가지고 재혼을 하셨어요.
재혼을 했구나, 영희 씨가.
예. 근데 특색은 재혼하시고 나서 아이를 낳게 된 거죠. 그러니까 아마 아이가 없었던 이유는 이 철수의 그 문제가 <laughs> 아니었나 싶긴 한데, 그래서 영희라는 분이 재혼하셔가지고 아이를 몇 남 몇 녀냐면 2남 1녀를 낳으셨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세월이 막 흐른 거죠. 세월이 흘러가지고 이제 처음에 철수, 술 드시던 철수 분이 제일 먼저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영희 그 분의 새로운 남편이죠, 그죠? 재혼한 남편도 돌아가셨는데 이분이 재산이 많으셨어요. 영희 씨의 남편이.
아, 그러니까 영희 씨가 이제 상속을 받았구나.
예, 그죠. 그래서 그 영희 씨의 재혼한 남편이 재산이 많아가지고 돌아가시고 나서 재산이 영희 씨에게 뭐가 돼요? 상속도, 자식들한테 상속됐겠죠, 그죠? 그러고 나서 세월이 흘러가지고 또 이제 영희 씨가 돌아가시게 된 거죠. 근데 한 7,
그럼 영희 씨가 돌아갔으면 영희 씨의 친자가 이남 일녀고 또 양자도 있잖아.
그죠? 그죠? 근데 이게 이제 영희 씨가 75세 때 돌아가셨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게 참 그 과거의 그 현수는 완전히 기억 밖으로 벗어난 거죠.
그렇지.
그죠? 아마 미뤄 짐작컨대 영희 씨께서 자신분들의 자식들한테 옛날 얘기 안 하겠죠. 내가 엄마가 과거에 어떤 그지 같은 놈하고 결혼해가지고 살다가 애 없어가지고 입양했는데 그래도 그지 같은 날 맨날 때리고 그래가지고 내가 네 아버지 만나 재혼해 이런 얘기 안 하잖아.
자기 친자식한테 양자를 데려왔다. 당연하죠.
그죠? 뭐 50년 넘게 된 일을. 그러니까 그냥 요 1남 2남 1녀의 자식들은 그냥 뭐 그런 어머니의 과거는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어머니가 돌아가시니까 이제 장례를 치르게 되는 거죠. 근데 장례를 치르는데 갑자기 이상한 아저씨가 와가지고 막 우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깜짝 놀라가지고 아저씨 누구냐 그랬더니 네 형이야 그런단 말이죠.
네 형이야.
<laughs> 그죠? 그래서 아니 무슨 소리냐고, 뭐 듣도 보도 못한 얘기다. 보니까 이제 이분이 얘기하는데 과거에 여차저차 해가지고 나를 양자로 입양하셨고 이혼하셔서 연락이 없었는데 오늘 돌아가셨다 그러니까 내가 찾아뵙는 게 도리인 것 같아서 왔다.
양자로. 왔다.
뭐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는 거죠. 근데 이 자식 입장에서는 뭐 완전히 황당한 거죠. 그죠?
그렇죠.
근데 이게 또 문제가 되는 것은 그냥 단순히 장례를 치러 와서 아 우리 어머니가 과거에 이런 그런 경험이 있었구나 정도가 아니라 그 영희 씨의 재산이 많은 상태잖아요. 재혼하신 남편의 재산이 뭐죠? 상속이 됐기 때문에 영희 씨의 재산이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형이라는 분이 갑자기 나도 자식이니까 상속권을 주장하고 나선 거예요.
상속 주장하는 것이죠.
이게 그죠?
그렇다면 지금 이제 이혼을 해서 양부모 관계가 해소가 되는가?
이게 첫 번째 쟁점인 거죠.
그렇죠?
그죠?
해소가 되지 않는다.
않는다. 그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아까 말씀드린 파양 절차를 거쳐야 돼요.
파양 절차를 안 거쳤기 때문에,
그죠. 그러니까 파양, 그러니까 특히 이 현수가 성년이 된 후에 협의 파양을 해서 그 양친자 관계를 단절시키지 않는 한 양부모가 이혼했다 그래서 양모자, 양부자 관계가 해소되지는 않거든요.
그렇죠. 그렇지요.
그러니까 아직도 이 영희는 이 현수의 어머니인 거죠. 다시 말하면 이혼으로는 양모자 관계가 해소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양모자 관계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파양 절차가 필요한데 파양을 안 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현수는 양모, 옛날에 양모 영희 씨의 상속권을 인정이 된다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혼을 하고 파양 절차를 거쳐서 양모자 관계를 해소해야 되는데 단순히 이혼만 했기 때문에 현수는 아직도 양자고 양자는 친자와 똑같은 상속권이 현재 민법상 인정되니까 요 현수에게도 뭐가요? 상속권이 인정된다.
그럼 결과적으로 이제 영희 씨가 돌아가셨으니까 영희 씨의 이남 일녀뿐만 아니라 양자니까 자녀가 4명이네.
이런 얘기. 예, 예. 네. 그렇죠.
그럼 민법상 상속지분은 4분의 1씩 상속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결론적으로. 아, 그렇군요.
그러면 뭐, 그러니까 지금 이남일녀 그 자제분들은 듣도 못한 뭐 이런 쇼킹이죠.
그렇지. 쇼킹하겠는데.
뭐 혈연적으로 아무런 관계가 없는 분이 자기 부모의 재산의 4분의 1을 가져간다는 거를 받아들이기 힘들겠지만 법적으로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죠. 어쩔 수가 없다.
예.
자, 오늘 또 지금까지 법률 전문가신 이렇게 안영찬 교수님이었습니다. 참 오늘도 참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예, 예.
<laughs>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입양 후 이혼한 경우에도 양친자 관계는 해소되지 아니하므로 양자에게도 상속권이 인정된다. 이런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봤는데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매일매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매일매일 최선을 다해 멘트가 멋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예.
멘트 하나 한번 생각해 봤는데.